아니에요.
뭘.
실패를 안 해.
2%에서도 성공하잖아, 쟤.
맞아.
1%도 성공해.
그래서 나한테 남겼던 명언이 그거잖아.
그러면은 우리
아니,
잡히면 100이다.
헤비 뽀로롱을 잡으러 갈까요?
진짜 포비님이 1%로 성공했다는겨.
잡히면 100이다.
근데 내가 그 옆에서 98%가 터진겨.
그거 보고서 들었어.
어?
잡히면 100이고 놓치면 0이라고.
놓치면
내가 억장이 나가 안 나가?
억장이 와르르 맨션.
아니, 그때 우리가 같이 그 보스를 잡으면은 그걸 했어요.
나는 그거.
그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이걸 또 잡았다 그 헬스피어를 던졌단 말이야. 그래서 저 사람이랑 같이 이제 하면은 일단 내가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내가 양보를 했었어.
아이,
난 죽어.
합의를 본 게 아님.
근데 그래도 포비님이 먹어.
뒤지진 않았구나. 루이스. 급하게 올라오고 있었는데.
합의를 본 게 아닌데도 항상 내가 먼저 먹게 돼.
나 그 판에 스토리도 있었어.
잠깐만, 여기 위험한데?
점점 내가 잡아내던 승률이 낮아졌었어.
에?
한번 띄울게. 얘 스페 있지 않았냐? 그래서 일부러 한 거였는데?
어. 와, 미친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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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. 진짜 개미친놈.
림 붙어있으니까 될 줄 알았는데.
체력 50 남았다.
이거 타워에 벽 가져서
밀려서 나도 잡아봐요. 저 얘 밀려서
오케이.
아우야, 제가 이름이 없다.
응. 버그 똑같이 안 고쳐주네 진짜.
뭐야?
오, 오케이. 생자이기로 해서 두 번 살아남았어.
어,
아이고, 미아 저건 암살당한다.
됐다.
저거는 어쩔 방법이 없었다. 다 앞쪽에 있어가지고 우리가.
하나 잡았어.
저 밀려던 잡아갈게요.
알려주세요.
저도 잡아갔어요.
스텔라한테 죽은 거는
잡았어요?
포비님 다음 주에도 할 거예요?
네.
루이스인데?
네?
네.
다음 주에도 할 거예요?
네.
먹을 것 같은데,
네.
다음 주엔 3일 쉬니까 좀 진득하게 봅시다.
베이직 정신 차리면.
그래요. 눈일로 3일을 쉬신대.
밤에 3일 쉬어요? 왜 3일 쉬어요?
몰라. 실장이 나보고 3일 쉬래. 그래서 개꿀개꿀 하면서 쉰다 했어.
와. 저도 휴가 쓸라 했는데.
님도 와요.
네.
웨슬리 공.
새로운 월드에 우리 다 같이 놉시다.
좋아요.
우와.
테이가 trooper 치는 중.
새로운 월드, 새로운 맵.
거는 중.
처음 제로부터 시작하는.
타워를 혼자서 누가 깠는데.
잡았어요.
완료.
장인기질 잘 가진 빌렸다 첫자를 잡았어요. <laughs>
야, 너 일하고 합격!
왼쪽에
야금.
나 번지.
내가
장인기질 있는데 왜 밀려꿈을 하고 있어? 아, 정말.
그니까요. 밀려꾼 첫자가
타라 혼자서 타워 밀었거든?
밀렵군 장인인 것이요.
아,
아하, 야.
타라 레벨 높을 거예요.
그 와중에 나 여기
다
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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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, 타라 중앙, 타라 중앙, 타라 중앙,
올려던 게 아닌데.
밀렵맛.
타라 중앙, 타라 중앙. 조심하시고.
아, 나 너무 무서워.
죽였고.
됐다. 이제 밀려꾼 포획했으니까.
어디?
테이가 계속 안 보여?
뒤. 이제 왔네.
이럴 것 같았다, 씨발.
죽였어? 테이.
나 이거 텔라 연계 실패함.
오케이.
이거 제캐를 다시 봐줘야 되는데.
아, 제키는 어차피 거기 온 사람도 있잖아.
킹파카.
스텔라가 다시 못 오게 하는 게 좋겠어, 나.
알파카 파카.
이제 몰라서 벽에 붙어있음.
아예 못 있었다. 지뢰 있었구나.
가라, 썬더펀.
한보가 얼망고.
테이 안 보이? 타라는 왼쪽 라인 밀었고. 트룹 갈래?
아, 귀여운 쓰레기를 했어.
어떻게 할래?
빰, 빰, 빰.
야야야야, 내가 지금 뭘 잡고 있는 거지?
아이씨, trooper 안 밀린다.
야, 킹파카가 2배.
여기 조심해라.
와, 가면 갈수록 멋있어진다.
아주라지도 두 배였어.
테이 아까 왼쪽이었어.
저희
타라 중앙.
그, 뭐야.
짜리 못 잡을 것 같아요.
에?
어떻게 잡아요, 걔네?
거기까지 못 가요.
보스 못 잡아.
그 전에 서버 다 치버려.
아하.
내가 뭘 잘못 건드린 거지?
슬리 왼쪽.
멜파카를 쓰러뜨려서 멜파카 말고, 근데.
두 배가 돼, 두 배가 돼.
킹파카가 2배. 근데 님 잘 살아남는다.
으악!
Flag on!
슬슬 일장 찍어야 되는데.
영화 보는 것 같아요.
템이
더 살고 싶어요.
공포 영화.
일단.
왼쪽에 박스 하나 덜 까졌다.
아, 던져 나오는 뭐야. 이거 다시 돌아왔다고?
아, 씨발. 어디가? 어디야? 나 어디가? 그러지 마!
깨졌네.
헤이가 있을라나?
이렇게 맵에서 안 보인 지 한 1분 됐어. 어디인지 몰라. 그래서
헤이, 헤이, 헤이야.
아직 1신이라 내가 기동력이 구려.
야야야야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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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상한. 왜 그러는데?
여기 뭐 하나 있었다. 저거
잡아버리고 싶어.
그러니까 왜 보스가 두 마리냐고.
호위해달래.
<laughs>
하드코어 모드.
이야, 재밌어 보인다.
호비님이 너무 지루해 하시더라고.
내가 어찌!
어? 제트 드래곤 더블?
그저 대보비. 이거 귀여워.
다음번에 3배로 간다.
이발!
지금 2배도 잘 잡는 거 보니까 이거. <laughs>
호성심이 끓어오르는군요.
내가 난이도를
어, 목숨이 끌어, 난 싫어!
재밌어 보인다.
높이겠다.
난 날로 먹고 싶어요!
2마리 먹으면 더 배불러.
오른쪽에 웨슬리? 이쪽.
맞다. 7%.
아, 이거 못 잡아.
조심해서 물어라. 미아 멀다.
아, 너무 힘들어요.
내가 죽이는 거야, 뭐 내가 죽이지 않건만.
아, 포켓몬 있는데 왜 보스몬 뭐 자꾸 나만 때림?
아크나스 is coming. 야, 적군 질러 다 놓지.
응. 가는 중.
뭐야 이거.
내 자식이?
잔상만 남았는데.
네.
네, 하핑.
영동 쓴 거?
영동도 깔아두기가 된다고?
영동을 맡기면 문 거다?
됐다.
18%인데 된다고?
됐어.
뭔 소리야, 4%
저 사람
게이드.
먹었어.
1퍼까지도 돼요.
1퍼도 잡을 수 있어요.
응.
아니, 포비님 1퍼 잡고 내가 그 옆에 99% 터져.
뭘 초짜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그런 곳이에요. 어라? 거짓말하지.
야, 이걸 맞추냐?
아이스워가 높아서 말이야.
이걸 맞추냐? 스텔라한테 맞았어.
딸핑.
응.
아이스 아파요.
또 슬리?
확실하게 태운데 좀 무서워요.
그럼 죽어버리면 그만이야.
슬리 반피. 안 맞았어 저거.
확실하게 태우는 애 하나 앞에 있어.
타워 그대로 까는 것보다는 trooper 가도 되고 맘대로 하시오. 아, 모르겠어.
까기래서 까 그냥.
피가 없어 내가.
이미 까.
슬리가 저 앞에 있었네.
여기서 싸우면 안 돼.
와!
또 테이야? 또 텔라네?
아니 상대 타라까지 맞을 줄은 몰랐어.
아, 이거 왜 안 뜨냐?
이 정도로 개지랄할 줄은 몰랐지.
나를 불태우리.
에이, 막타 뜨지 않나, 자꾸?
텔라네 여기 테이?
사실 제키엘만 맞았으면 오라고 안 했을 건데.
테이쇼 자꾸 립만 먹고 다니네?
근데 레벨 29밖에 안 돼. 왠지 모르겠다.
벽에 아싸리 킬을 진짜 1도 못 챙기면 립만 먹어서 레벨업이 안 돼.
아야.
붐, 바스틱, 붐. 기다렸다우.
아,
예.
공지 막타는 매우 중요하거든.
거기서 타라까지 맞네. 근데 타라까지 맞는 건 너무 예상 외였는데.
이상하다. 나 여길 계속 가고 싶었는데 왜 자꾸 일로 오지?
옆길로 돼, 옆, 옆, 길, 옆길로 돼.
글루타티온, 글루타티온.
타라 조심해라.
여기 쏘고 싶어서 빼는 게 아니거든요.
아니 타라 지금 5번 바로 뒤에 있다.
옆길이 좋으신가요?
어머니 빨리 경공역사 한번 보세요.
나 이거 타라한테 맞음. 화끈하게 태워볼까 여기?
알바노.
정말 재밌습니다.
그쪽은 이미 죽었다고.
A 오른쪽.
피가 너무 없음.
중앙테이.
사실 안 하면 개이득이긴 한데.
중태.
<laughs> 우리 궁 빠진 거 없어서.
나 뺐는데?
너 먹으면 됨.
이제 없음.
너 먹을 수 있냐?
글루타티온.
먹을 수 있지. 넌 제 5초도 안 돼.
소진공도 없는데?
남은 시간.
어.
물었다.
아, 없어.
이제 없어.
<laughs> 공이 없어. 공이 없어.
뭐냐, 슬리 물었거든?
안녕?
내 평타는 짱짱 좋다고?
타라야? 내가 여기서 땡깡 부릴 거야.
나, 어,
어? 텔라야? 네가 나한테 그 지랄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니?
사이퍼즈?
사망.
눕혔음?
안 갈래.
사이퍼즈, 사이퍼즈.
죽일게.
어차피 근데 그냥 죽여.
이길이잖아요. 눈치 챙겨.
요!
뭐, 왜 이렇게 세, 이거 죽을래?
내 맵이다. 불만 있나? 아, 이 미친놈 따라오네.
그냥 이동하는 것보다 가디언 버스트 두 번 쓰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서.
아군을 위협해서 저 녀석 사형에 처한다.
아,
엘프 죽잖아!
뭐야, 씨면.
Got some come with the fire.
역시 평타왕.
야, 이 병신아 평타이지냐. 이건 몰랐는데. 내가 평타로 이기네.
어지간한 건 평타로 다 이기는 캐릭이잖아. 평타로 이겨야 되는 캐릭인데.
도망가.
까까까까까.
까까까까까까까.
자, 엘프들 살리는 거야. 아, 미친놈.
달려.
<laughs> 5번 뒤에 웨슬리.
어때?
날아가면 죽겠지?
뭐지?
날아간 위치에 따라 다르잖아. 야, 타냐, 타라, 궁을 다 썼네.
아우, 영화 좀 싫어.
원딜 둘이. <laughs> 저쪽.
아, 둘 다 죽은구나.
지금 웨슬리도 썼고 타라도 썼어?
한 턴 버티거든?
응. 한턴 버티면서 살려줄게. 한턴 버티면 살리지.
체력이 보니까 5천이더라고, 내가? 해방 먹었어도 너무 단단한데?
없네. 체방 먹어서. 사실 저리 되면 테이는 보통 썼긴 하는데 얘가 3장이고
제 방인데 암살을 하러 온
아, 그러네.
찍어가지고
체방인데 암살을? 뭐, 그네가? 마탱이가 갔어.
3장이고 찍어가지고 해보려고 했나.
미쳐버린 거야. 근딜을 하다가.
<clears throat>
언제부터 사포의 도리가 이렇게 험악해졌나.
근데 뭐라 그러지? 암영 맞추고 궁까지 맞췄으면은 잡긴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. 루이스를 어쨌든 한번 끊었으니까 뭐. 그때까지 아군이 안 온 게 문제지만 그게 다 나오면. 어우, 미친년.
어, 나준대. 죽였어, 새끼.
테이 잘랐어.
얘 결슬로 옆으로 지나가줬어.
아, 봤어?
재밌다.
아야.
으악, 씨발.
뒤지는 건 너.
아니야, 쟤 그거 없는데?
이렇게 했음.
이래다.
<laughs> 보여줄게.
돌아가면 회전지뢰처럼.
지뢰 제거돼.
이거 먹어.
그래?
그냥 바로 나와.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 여기 있어. 이거 안 좋다.
아.
잘라 끝?
제 케어 깊이. 엥? 아하, 테이.
테이 한 번 더.
아!
잡으면 되겠는데.
행복할 수가 없어.
전지한테 개털림 테이!
행복할 수가 없다고. 내가 길이다. <laughs>
전지가 솔킬 했어.
진입 타이밍에서 로얄 가드 뚫렸네. 로얄 가드가 뚫렸네. 공방. 경유하라. 나한테 공 썼고, 타라가 좀 지랄하거든?
사원님이 지랄함. 사원님이 개지랄한다.
그럴 수 있지. 파원님은 뭐. 제키님, 제키님.
내 길이다.
안 돼요, 그거.
살려주세요. 테이 깜짝 빨라.
그 무적인데 하나가? 스텔라.
아싸 지를증? 웬일이래? 이지 게임. 아테나스님 사퍼예요?
까르르 까르. 오케이.
들어가.
오케이, 오케이. 한 판 쉬고 오신 데츠니?
우리 파티원 좋아.
따봉도치.
따봉도치.
한 판 쉬고 온다는데 왜 예스인가?
왜 ESC?
방금 비명 소리가 들려오는데.
왜?
응?
좀 더 비명을.
데려가.